네, 안녕하십니까. 바른적성팀의 강사 김영삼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할 내용은 이 한국전력공사의 NCS 이 직무능력검사 시험에 해설 강의를 맡게 될 건데요. 이 부분들 중에서 뭐 수리 능력이나 아니면 이제 문제 해결 능력, 그다음에 전개도나 수추리 같은 어떤 이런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께 해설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각 영역별로 지금 보통 이제 어떤 직무능력검사 같은 경우는 이게 영역별로 분리가 되어 있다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한국전력공사의 이제 NCS 능력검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같이 나오는 형태로 이제 돼 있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제가 번호가 이제 섞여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이게 같이 영역이 이제 있는 거다 보니 그 문제들마다 어떤 나타나게 되는 성격들에 대해서 제가 그 중간에 나오는 문항들별로 따로 설명을 부가적으로 해드릴 테니까요. 그 부분을 잘 따라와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일단 제가 첫 번째로 먼저 설명을 해드릴 거는 몇 번을 설명을 해드릴 거냐면요. 6번을 설명을 할 겁니다. 6번. 6번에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 BC의 2016년 분기별 프로젝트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푸실 때 당연히 이제 거기 앞쪽에 나와 있는 이 보시면 이제 6번에서부터 나와 있는 이 표를 보시면은 이 부분을 먼저 보는 건 아니고요. 항상 뭘 먼저 봐야 되냐면 문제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돼 있을 때 BC의 2016년 총 인센티브의 금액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6번을 보면요. 6번 같은 케이스는 1, 4분기 때는 지금 뭐라고 되어 있느냐? 3.5, 2.0, 2.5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는 1, 4분기 때는 3.5, 2.0, 2.5인가요? 이렇게 돼 있었고, 그 다음에 1.0이라고 돼 있죠. 1.0. 그 다음에 이제 2, 4분기 같은 경우에는 얼마라고 되어 있냐면 2, 4분기는 3.0, 1.0, 1.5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좀 가져갈까요? 3.0, 1.0, 3.0, 1.0, 1.5, 0.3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3, 4분기. 3, 4분기 같은 경우에는 2.7, 1.8 이렇게 되어 있는데 2.7, 1.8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이 2.8, 0.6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3, 4분기입니다. 4, 4분기 같은 경우에는 3.5, 1.3, 3.5, 1.3, 2.2가 돼 있고 그 다음에 0.8이 돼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문제에서 그 인센티브에 관련된 부분들을 확인을 하려고 보니까 앞쪽에 있는 표를 보시게 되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 평점이 9.5 이상이냐, 9냐, 7.5냐 이런 거에 따라서 뭐가 나눠져 있어요? 등급이 나눠져 있고 거기에 해당하는 뭐가 격려금에 해당하는 성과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이제 점수를 먼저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요, 얘는 합치면 6이고 8이고 9죠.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2.5, 5.5가 될 거고 여기 5.5 계산하게 되면 5.8이 나옵니다. 여기는 4.5죠? 요거 4.5 계산하게 되면 얼마냐? 7.3이 될 거고 얘는 얼마가 돼요? 7.9가 나오게 돼요. 그 다음에 이쪽 얘는 지금 얼마예요? 3.5죠. 그럼 얘는 7.8이 되겠네요. 이렇게 돼 있지. 그럼 문제에서 등급을 봤을 때 등급에서 뭐라고 되어 있느냐? 9.5 이상이면은 S등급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9점 이상이면 A등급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9점 이상이죠. 9점 이상이 A등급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는 얼마가 돼? 얘는 A등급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5.8 같은 경우에는 얼마라고 볼 수 있냐면 D등급이 되는 거죠. 얘는 D등급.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얘는 B가 되고 얘도 얼마가 돼요? B가 나오게 됩니다. 맞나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A등급 같은 경우에는 얼마가 되는 거냐? 150만 원이라고 돼 있고 여기는 D는 성과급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 다음에 B등급 같은 경우는 BB, 200만 원이 되는 건데 그럼 여기서 이제 끝내는 건지 보니까 지금 밑에 보시면은 20만 원, 전분기 대비의 등급이 상승한 경우에는 20만 원의 격려금을 추가로 지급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서 상승한 경우는 언제예요? 이때 상승을 했죠. 그쵸? 이때 상승을 했으니까 추가금을 20만 원을 지급을 하게 되면 결론적으로 얼마가 나오게 되냐? 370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나오게 돼요. 첫 번째 문항 같은 경우에는 표를 문제에 맞게 해석을 하는 형태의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밑에 7번 같은 경우에도 같이 한번 보시면 7번을 보면요. 1, 4분기에 C는 A, 그 다음에 D는